네, 안녕하세요. 력서리입니다. 오늘 가지고 온 제품은 크레마 사운드 <clears throat> 업입니다. 어제 새로 발매가 됐죠. 그래서 어제 주문을 바로 하고 오늘 같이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. 기존 크레마 사운드 제품에 비해서 프로세서가 dual core에서 quad core로, 그리고 배터리 타임이 늘었다고 하는데 그 밖에는 많은 변화가 있는 것 같진 않습니다. 같이 열어보겠습니다.
이렇게 하는 게 맞나? 이렇게 돼 있고,
보시면 제품이 있고요. 제품이 이렇게 있고, 그 외에 설명서, 충전기 이렇게 있네요. 제가 사용해봤던 이북 리더기 같은 경우에는 아마존 킨들, 페이퍼화이트 제품이 있는데 그거는 좀 더 DPI가 높기도 했고, 근데 제가 결정적으로 그걸 팔게 된 이유가 영어밖에 지원이 안 돼요. 한국말로도 어렵게 어렵게 해서 넣으면 볼 수는 있긴 한데 바로바로 이렇게 쉽게 볼 수는 없다는 단점이 있어서 금방 판매를 하게 됐고, 이번 거는 국내 제품이니까 그럴 일은 없겠죠. 이렇게 보시면은 화면에 굿바이 이렇게 써져 있고요. 질감은 전반적으로 이게 근데 매트한 건지 아닌지를 잘 알기가 어렵네요. 물리 버튼 두 개가 이렇게 있고, 이걸 이용해서 다음 장으로 넘기기, 앞장으로 돌아오기 기능할 수 있고요. 여기 홈 버튼 있고, 충전기, 충전할 수 있는 포트들이 있네요. 네, 이 정도입니다. 한번 같이 켜볼게요. 켜지고 있습니다. 확실히 화면이 e-ink 기술이 좋긴 한 것 같아요. 그냥 아이패드나 아이폰으로 보는 거랑은 다르게 가독성이 좋기는 하네요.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연결이 되고 있고요. 쿼드 코어라고 하니까 이전의 모델보다는 좀 더 성능이 좋아지기는 했을 것 같아요. 상당히 좀 짧게 누르면 캔슬 하겠습니다. 근데 제가 아마존 킨들도 이용을 해봤는데 이거 속도가 괜찮네요. 320. 바로 받은 거라 그런가 배터리도 82%로 채워져서 왔고, 보시면은 디자인은 그냥 깔끔하고 사용하기 딱 좋은 것 같습니다. 이 물리키가 되게 편한 거라고 하더라고요. 사실 저도 아마존 킨들을 쓸 때 화면을 이렇게 매번 눌러야 돼서 그게 조금 불편한 것 중에 하나였는데, 이거는 그럴 필요가 없이 화면에 지문이 묻는다거나 한 그런 일은 없겠네요. 구성품 업데이트하는 동안 좀 볼게요. 그냥 일반적인 연결선이고, 그 외에 실제로도 그렇게 있다고 나오네요. 크레마가 좋은 게 리디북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 리디북스 앱밖에 사용할 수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, 크레마는 열린 서재 기능이 있어서 리디북스 애플리케이션도 다운을 받아서 함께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이 있고, 그 외 예스24, 알라딘 등등 여러 가지 사이트들을 같이 이용할 수 있다는 점. 크레마 업 제품은 그 전까지 크레마 사운드 제품이 배터리로 약간의 혹평을 받았던 걸 생각하면 메리트가 큰 제품이지 않나 싶습니다. 이번에 12만 9천 원으로 판매가 되고 저도 그렇게 그 가격을 주고 구매했고요. 예스24에서 구매를 하니까 이 파우치도 같이 줬어요. 이렇게 포인트에 저기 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저는 그냥 피아노 깔끔한 블랙 색상으로 받았고요. 안에가 이렇게 두툼하게 구성이 돼 있어서 좋을 것 같습니다. 안드로이드 표시도 <laughs> 나오네요. 아래 SD카드 슬롯도 같이 있어요. 그래서 용량을 늘릴 수가 32기가까지 늘릴 수 있다고 하는데, 사실 전자책이 그렇게까지 많은 용량을 차지하는 편은 아니라서 저는 아직까지는 쓸 일은 없을 것 같네요. 파우치가 상당히 두툼합니다. 받으실 수 있는 분들은 이게 선착순으로 제공된다고 하니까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잉크 액정을 이용한 기계들이 대체적으로 좀 설탕 액정이다, 유리 액정이다 이런 말들이 많아서 시간이 좀 걸리네요. 제가 이거는 사용을 해보고 리뷰도 한번 같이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유튜브 영상이라 부족한 점이 많겠지만 <laughs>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Oh my God.